오늘 강연은 그 윤이상의 고향과 그리고 그 고향이 윤이상의 작품 세계에 미친 영향들을 그 음악과 그리고 윤이상이 육성으로 고백한 문헌들을 강독하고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어떤 문학과의 공감까지도 한번 연결해 볼까 합니다. 그리고 오늘 그 탐방 같은 경우는 윤이상 선생의 생가로부터 윤이상 선생이 초등학교인 통영보통초등학교까지의 길을 우리 그 수강생들 분들하고 들으면서 그 길에서 윤이상이 가지고 있던 생각들, 그리고 어린 시절에 그가 가졌음직했던 그런 이상들, 그리고 그, 그것들이 어떻게 그의 작품 세계에 투, 투영되고 그리고 그, 그의 생애에 그 고향의 추억들이 어떻게 투영되는지 거기에 맞춰서 질문하고 그리고 대답하는 방식으로 진행할까 합니다. 자, 사십오 페이지 한번 펴보세요. 거기 보면 서론되어 있습니다. 그거 굉장히 중요한 문구입니다. 윤이상과 고향 관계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문구입니다. 나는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그리고 어느 날 은퇴해 고향으로 돌아가 그저 조용히 바닷가에 앉아 물고기를 낚고 마음속으로 음악을 들으면서 그것을 써두려고도 하지 않고 위대한 고향 속에 내 몸을 뉘었으면 하고 생각합니다. 또 나는 그 땅에 묻히고 싶습니다. 내 고향 땅의 온기 속에 말입니다. 여기서 저는 이 구절을 읽었을 때 어떤 종교적인 엄숙함을 느꼈어요. 그 사람의 일생에 관한 가장 단원적인 구절입니다. 그 다음 바다와 남도창 한번 보세요. 밑에. 이게 윤이상 육성입니다. 아버지는 종종 밤낚시를 하러 바다로 나를 데리고 갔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잠자코 배 위에 앉아 물고기가 헤엄치는 소리나 다른 어부들의 노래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노래소리는 배에서 배로 이어져 갔습니다. 소위 말하는 남도창이라 불리는 침울한 노래인데 수면이 그 울림을 멀리까지 전해주었습니다. 바다는 공명판 같았고 하늘에는 별이 가득했습니다. 쭉 넘어가서 우리 교재. 이게 바로 사십팔 페이지가 본론입니다. 오늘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파트가 우리 교재 사십팔 페이지에 있는 육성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루이제 린제와의 대화 부분인데요. 당신은 내 작품 나모를 들었지요. 나는 그 작품을 천구백칠십일 년에 썼습니다. 내가 거기서 음악적으로 표현한 체험은 내 유년 시절의 것입니다. 무당들, 대부분은 여성들이었지요. 그 무당들은 직업적인 재래 전문가로서 사제와 의사, 주술사를 겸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가족 중에 하나가 중병에 걸리면 무당을 부릅니다. 그들이 병을 고치고 죽음을 쫓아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사람이 죽은 곳에도 불려갔습니다. 바다에 빠진 배사람이나 어부가 떠내려왔을 때도 무당을 부르던 것을 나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무당들은 한많은 영혼이 구원받도록 도와주어야 했던 것입니다. 굿판을 벌이는 동기는 슬픈 일이지만 나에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 형식에 매료되고 말았습니다. 무당들은 아주 화려한 의상으로 차려입고 화장을 하고 장신구를 달고 때로는 가면도 씁니다. 무당은 몇 시간이고 계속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간단한 춤사위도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노래였는데 자연을 노래하거나 주문 기도였습니다. 연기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기본 형태에 따라 즉흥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어린 나는 이 노래를 몇 시간이고 들었습니다. 보는 것으로도 음악으로도 참 아름다웠습니다. 무당은 자신을 황홀경 속으로 이끌어 신이 내릴 때까지 시시각각 노랫소리를 높여갔습니다. 내 작품 나무에서 나는 유년 시절의 이 인상을 현대음악으로 바꾸었습니다. 따라서 내 작품 어디서든지 유년 시절의 청각적 인상의 명료한 흔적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아픈 일도 많았지만 나는 정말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유년 시절을 보냈습니다. 윤이상 음악을 들을 때 염두에 두실 거는 백 퍼센트 서양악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저 악, 악기로 내는 소리를 들었을 때 백 퍼센트 동양음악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윤이상 음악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림은, 그림이나 시는 그 그림, 시, 사진은 순간을 포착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거기에 비해서 소설이나 음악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악이나 소설은 공명합니다, 같이. 그래서 소설 쓰는 사람들 음악 좋아합니다. 시와 그림, 사진은 똑같이 또 공명합니다. 그러니까 시 쓰는 분들이 보면 그림 좋아해요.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를, 그 중세 수도사가 이야기하기를 약한 자들, 연약한 자들에게는 고향이 있고 강한 자에게는 고향이 없다라고 이야기했지만은 윤이상은 그런 면에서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너무 고향을 사랑했고 고향에서 많은 걸 가져갔습니다. 자, 그 다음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 페이지 오십 페이지입니다.
제등행렬입니다. 이는 미륵산하고 관계된 추억입니다. 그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렸을 때 나는 그 행렬을 성스러운 미륵산 기슭의 절에서 보았습니다. 그때는 정말 수천 개나 되는 연등이 절 경내에 걸립니다. 연등은 밤새도록 밝혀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밤을 새워 기도합니다. 법당에는 스님들의 독경 소리가 흘러나오고 경내에는 사람들이 돌면서 불경을 외웁니다. 이 루이제 린저와의 대화에 있는 윤이상의 회상입니다. 우리 그 미륵산에 윤이상 선생님이 자주 가셨던 것 같아요. 그죠? 특히 연등 걸리고 할 때, 그죠? 그때 추억이 또 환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또 음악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덧붙여주고 싶은 설명이 있는데요. 윤이상 선생님이 그 제일 그 우리가 보통 음악 하시는 분 중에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음악 세계 속에서 모든 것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죠? 절대 음악 하시는 분들이죠. 그죠? 음악 외적인 요소는 절대 음악 속에 투영돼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게 이십 세기 전반기를 지배하던 절대 음악 하시던 분들입니다. 윤이상은 여기에 대해서 굉장한 반발감을 가졌습니다. 초창기에 윤이상도 절대 음악에 많이 경도되어 있어요. 사실은 그 다름슈타트 등단할 때만 하더라도. 그런데 그 이후에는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음악은 내 세계관의 표현이다. 음악 외적인 요소가 윤이상 음악에 많이 들어갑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림입니다. 벽화, 회화입니다. 어느 정도 그림을 좋아했느냐 하면요, 여사님 증언에 따르면 주말 유럽에 있을 때 방학 때는 거의 유럽에 있는 박물관, 미술관 투어를 하는데 할애했답니다. 그 정도로 그림에 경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철학적인 것들, 신화적인 것들, 특히 벽화 보면 전부 신화적인 표현들 아닙니까? 그죠? 사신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사신도를 그리 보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래서 윤이상 음악을 이해할 때 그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그, 그 음악 하시는 분들이 윤이상을 가지고 박사 논문을 쓰려고 독일 갔다가 다 바꿔버립니다. 어려워서. 어렵다는 게 음악이 어려워서가 아닙니다. 윤이상에 대해 접근하려면 음악 외적인 요소에 대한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다. 철학, 미술, 그리고 역사, 그죠? 그리고 우리 사실은 음악 학도들이 그런 부분이 좀 펀더멘탈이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새로 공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윤이상을 서로 갖다가 리게티 쓴다든지 뭐 바르톡 쓴다든지, 그죠? 그런 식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그 우리 윤이상을 좋아하시는 많은 그 연구가들이 안타깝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 그런데 그 윤이상이 생각한 그림들 중에서 지난번에 제가 다름슈타트에서 백남준을 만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오십구 년에. 그때 두 사람 세계가 바뀝니다. 존 케이지를 만났을 때, 그죠? 그 시절에는 이십 세기 중반기까지는 존 케이지하고 슈톡하우젠이 세계 음악을 쥐고 흔들었습니다. 그죠? 슈톡하우젠은 그 다름슈타트를 만든 사람이 슈톡하우젠입니다. 그 윤이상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초창기 때. 그 존 케이지 두 사람이 많은 영향을 미쳤는데, 백남준 같은 경우는 존 케이지의 음악 세계가 너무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존 케이지를, 존 케이지는 나의 형제이자 스승이다, 또 친구다라고 불렀습니다. 피아노 때려 부수고 뭐 피아노 화형식하고 할 때죠, 그죠? 그 윤이상은 이건 뭔가 아니다, 그죠? 나는 음악의 본질에 침잠하고 싶다. 이 음악의 그 새로움, 이 전위성, 그 너무 이제 이도 식상하다. 나는 이 세계보다는 음악의 본질에 깊게 내려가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동양 정신을 서양 기법과 융화시키는 방법을 택합니다. 그리고 윤이상이 그 우리가 육십삼 년에 이제 우리 항상 문제 삼는 동베를린 사건을 많이 문제 삼습니다. 그죠? 그때 이제 저도 윤이상을 공부하면서 윤이상에 관한 많은 학술 논문을 보면요, 윤이상과 그림과의 관계 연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논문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그때 이제 다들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그림 보러 왜 그 북한을 가? 그런데 우리가 방금 말한 대로 그 동양적인 예술세계, 백화적인 예술세계, 회화적인 예술세계 어마어마하게 경도되어 있다 생각하면 그 고구려 미술의 정점인 강서 고분의 벽화를 보러 방문할 만하지요. 그죠? 우리가 그걸 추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백림 사건이라든지 그런 걸 바라볼 때 윤이상이 얼마나 회화에 경도되어 있었는가를 알면 여러분들이 아마 그 사, 사태 전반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죠? 우리가 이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보통 트라우마가 많은 사람들은 음악 세계, 음악 세계든 뭐 문학 세계든 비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윤이상은 네 가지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생리적으로 또는 후천적으로. 첫째, 서자 출생입니다. 홍길동이처럼, 그죠? 서자 출생. 그거는 본인이 뭐 의지하고 관계없는 거죠. 그 생리적인 그런 큰 트라우마였습니다. 그죠? 두 번째로 일본 제국주의 시대를 살면서 투옥된 경험이 있죠. 그죠? 그것 또한 큰 트라우마입니다. 그죠? 그러면서 죽은 사람 신분증을 가지고 해방되기 전까지 도망다니다가, 그죠? 해방을 맞았습니다. 그때 고문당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저 그는 민족으로서 당한 거죠. 하나의 본인이 큰 트라우마일 겁니다. 세 번째로는 동베를린 사건입니다. 동베를린 사건. 그때는 어떤 독재 정권 하에서 받은 큰 상처죠. 고문을 받고 사형 선고를 받아, 사형 구형을 받았습니다. 그죠? 그리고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하는 그 경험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트라우마 뭐냐 하면 고향에 오지 못했어요. 고향에 오지 못했습니다. 그 큰 네 가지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그의 음악이, 물론 그의 음악의 후반기 음악에 보면 인류의 보편적인 폭력의 문제, 아픔의 문제를 건드리는 것은 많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에. 그런데 그의 음악이 결코 우울하거나 비관적이지 않습니다. 이게 윤이상이 가지고 있는 한 역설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런 수많은 트라우마 중에서도 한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laughs> 너무 큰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서자, 고문, 군사정권으로부터 고문, 고향에 오지 못하고 타지에 묻히는. 그런데도 왜 그 음악이 낙관, 궁극적으로 낙관적일까? 그죠? 비관적이지 않을까? 그걸 생각해서 저는 고향과의 관계를 생각합니다. 고향과의 관계. 윤이상이 고백했듯이 그 어린 시절의 대자연들, 그죠? 바다, 파도, 푸른 숲, 그 별, 그가 누렸던 어린 시절이 본인이 아까 우리가 잠시 읽었지만은 참 아름답고 풍요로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윤이상 마음 바탕에는 아마 그 고향 어린 시절에 겪었던 그 짙은 자연이 주는 그 아름다움이 마음의 바탕색을 이룬 것 같아요. 그 바탕색 자체가 어둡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죠? 그 바탕색이 너무나 강렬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하나만 겪어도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트라우마를 무지무지하게 <laughs> 보통 사람보다 백만 배를 많이 겪어도 그가 낙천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윤이상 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런 예는 많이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트라우마 관계로 한 강연을 한 적이 있거든요. <laughs> 그 윤이상과 관계를 가지고 트라우마 관계가 있는데, 농촌에 태어났다, 그리고 자연 속에서 태어났다는 것은 무지무지한 축복입니다. 도시 속에서 시멘트 바닥에서 태어나고 어린 시절을 보내고 중년을 보낸 사람들은 실직이 이꼴 죽음입니다. 직장을 잃어버리고 돈을 잃어버리면 먹고 살 게 없습니다. 시멘트 바닥에 아무것도 안 나잖아요. 그런데 시골에 태어난 사람들은 바닷가 농촌에 실직하면 낚싯대 들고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laughs> 나무 버려놓은 땅이 있잖아요. 거기 씨 뿌리면 됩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차이입니다. 내가 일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그죠? 내가 땅이 없어도 살 수 있다는 <laughs> 그 느낌하고 어린 시절부터 내가 일이 끊어지면, 돈이 끊어지면 죽는다는 그 자의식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래, 그때 그 강의를 하다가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윤이상이 과연 풍요로운 바다와 땅이 있는 이 통영 땅에 태어나지 않고 서울에서 태어났더라면 <laughs> 어땠을까? 이런 어마어마한 트라우마를 겪었을 때 아마 그 음악은 극도로 비관적으로 흘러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것만큼 윤이상, 통영이 윤이상에 준 게 있을까요? 그죠? 그 음악적인 색채를, 그리고 그 인생을 큰 상처 입은 용임에도 불구하고 건강하게 마지막까지 살아갈 수 있게 해준 그게 통영이 윤이상에게 준 가장 큰 자산입니다. 그죠? <laughs> 자, 그 다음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제 윤이상이 총, 여러분들 이거 하나 기억해 두세요. 윤이상 작품이, 작품이, 윤이상이 인정한 자기 음악은 총 백십칠 편입니다. 그거는 프랑스 유학 시절부터 돌아가시기 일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작곡한 겁니다. 최초의 곡이 피아노를 위한 다섯 개의 소품입니다. 그걸로 등단하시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곡이 화염속의 천사입니다. 그는 학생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 그 분신 자살하는 그 장면을 보고선 화염속 천사입니다. 그래서 다섯 개를, 피아노를 위한 다섯 개의 소품부터 화염속의 천사까지 총 백십칠 편, 그리고 창작 연대는 그 작품들의 프랑스 유학 시절부터 돌아가시기 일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까지입니다. 그 숫자는 기억해 두시고, 그 중에서 레전드를 꼽아라 하면 두 개입니다. 저 뒤에 있죠. 오페라 심청. 그죠? 심청 장면이 지금 만나는 장면입니다. 심봉사하고. 그죠? 오페라 심청입니다. <laughs> 저게 뭡니까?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의 서막을 연 뮌헨 오페라 페스티벌에서 최초의 연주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사 년 교향곡 일 번입니다. 그는 베를린 필하모니 창립 백 주년 기념곡입니다. 그 세계 정상의 베를린 필에서 자기들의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살아있는 당대 최고의 예술가에게, 죽은 사람이 위촉할 수 없잖아요, 베토벤에게. <laughs> 그죠? 그래, 살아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력한 예술가에게 위촉한다 해서 경론을 벌인 결과 윤이상이 선정되었고, 윤이상이 작곡한 게 교향곡 일 번입니다. 총 다섯 편의 교향곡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 잘 summary를 해뒀고, 강의는 이제 마치고, 또 간단한 질문, 너무 어려운 질문은 하지 마십시오. 지난번에 우리 <laughs>
동서양을 잇는 중개자 역할을 한 음악가라는 음악사적 지위와 독일 관념 철학의 전통이 벽에 부닥친 서양 문명의 흐름 속에서 동양 사상을 담은 음악으로 세계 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연 작곡가로 평가받는 윤이상. 강연에서 다 담지 못했던 작곡가 윤이상의 모습을 찾아 윤이상 기념관을 둘러보고 어릴 적 학교 가던 길을 따라 걸어보면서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 봅니다.
윤이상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첼로를 사랑했고 피아노를 싫어했습니다. 윤이상 피아노 곡이 두세 곡밖에 안 됩니다. 피아노 트리오, 피아노 일곱 소품 전부 피아노를 참 싫어하셨어요. 그런데 따님한테는 피아노를 시켰습니다. 그 따님이 피아노를 하다가 음악에 대해서 흥미를 잃어버렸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시는데 윤이상이 안 좋아했습니다. 동양음악을 표현할 때는 별 필요가 없다. 대신 첼로를 너무 사랑하셨습니다. 거기 보면 그때 이제 구속됐다가 두 달간 구속됐다가 풀려나고 난 뒤 다시 구속영장이 청구됐을 때 도피할 때도 첼로를 가지고 도피를 합니다. 이 무, 얼마나 버겁습니까? 그죠? 그 음기법. 윤이상의 논문이 한 백육십 편 국내 논문만 있는데요. 학위 논문이. 그 중에서 한 사분의 일 정도가 주요 음악 기법과 윤이상 관계를 연구하는 게 많습니다. 그죠? 우리가 주요 음악 기법은 한번 비유적으로 시적으로 정리를 했죠. 말 그대로 서양음악은 음 하나하나는 아무 의미가 없다. 그게 수평적으로 조합되고 짜여져야 스토리가 구성된다. 그러나 동양음악은 음 하나하나의 생명력이 있다. 그래서 그 행성처럼, 그죠? 빛이 납니다. 이게 주요 음입니다. 세포처럼 살아있는 음, 살아 움직이는 우주 같은 음. 그러나 그 사이를 장식하는 수많은 것들이, 즉 별과 별 사이의 어둠을 장식하는 수많은 것들이 장식음들입니다. 그죠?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 주요 음을 어떻게 연주하느냐는 뭡니까? 연주자의 직관에 달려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뉴욕 필이나 그 베를린 필에 있는 주자들이 물어봅니다. 이거 어떻게, 얼마 정도 길이로 연주하면 되겠습니까? 하니까 너희 직관에 맡기겠다. 그래서 더 어렵습니다 하고 가버립니다, 이제. <laughs> 그런데 이제 그때 이제 일본 연주자들이 접근합니다. 왜냐하면 궁중음악 전통이기 때문에 주요 음을 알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 윤이상이 그렇게 많이 연주되는 겁니다. 유럽, 유럽 사람들은 어려워하지만은 한국이나 일본의 궁중음악 전통을 알고 있는 사람은 윤이상이 그보다 훨씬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 강력하게 좀 밀어주세요. 이것도 이제 윤이상의 음악관을 우리가 아까 공부했죠, 그죠? 내 음악은 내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내 음악은 우주의 큰 힘, 눈에 보이지 않는 큰 힘에게 의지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주에는 음악이 흐릅니다. 이 흐르는 우주의 음악을 내 예민한 귀를 통해 내놓을 뿐입니다. 이게 도가적 음향이다, 그죠? 우리가 이야기했죠. 동양의 기법. 동양음악에는 소유자가 없다. 서양음악은 소유자가 있지만 우주에 무한히 흐르는 그 기운을 우리 안테나처럼 흡수해가지고 내보낼 뿐이다. 그렇지만 누구나 그걸 내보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우리 강좌 마지막에 보면, 그러나 이 우주에 흐르는 수많은 음향들 중에 극히 일부분만이 예술가를 통해서 출산될 뿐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또 예술가의 특권입니다. 누구나 우주의 음악을 딸 수 있으면 그 음악하는 사람들 다 없어져야죠. 그죠? 누구나 음악하는데. 그러나 윤이상과 같은 예술가로 태어난 사람들의 특권이 그런 우주에 흐르는 음악을 우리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 그죠? 그게 또 내가 작가되리라. 미적인 측면들, 이 세계 최고의 미를 가지고 있죠.
처음 보는 분들은 음, 여기 집이.
내 죽어서는 통영에 못 간다. 내 살아서는 못 간다. 동별인 사건이라든 그런 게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죽고 나면 그 우리한테 잘해주는 독일이나 일본에서 아무리 잘해준다 해도 그런 데 가지 말고 당신하고 당신 딸은 대한민국 통영 땅에 가서 살아라. 그죠? 그러면서 내 뼈를 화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당신이 보관하고 있다가 무덤 쓰지 말고 한국에. 당, 그 사모님 부산 사람입니다. 부산이 고향입니다. 당신 무덤도 부산에 쓰지 말고 통영 땅에 쓰고, <laughs> 그 정도 고향 생각하셨어요. 당신 무덤도 반드시 통영 땅에 쓰고 당신 무덤 옆에다 이렇게 합장하듯이 내 뼈를 묻어라. 그렇게 구두 유언을 남겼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 우리가 그 윤이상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그 단편적인 예를 들자면 그 사람이 북한을 갔다 왔다 갔다 했다. 그런 걸 가지고 그 사람을 생각하기 시작하면 밑도 끝도 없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생각이라든지 사고를 이해하게 되면 그 사람이 뭐 어딜 갔든지, 그죠? 뭘 했든지 간에 그 사람 중심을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사람이 그게 쉽습니까? 어떤 나라에서 그리 큰 상처를 받고 그게 해결도 안 됐는데, 그죠? 그 땅에 묻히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쳐다보기도 싫죠, 그죠? 그러나 그만큼 사랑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남과 북 중에 어디를 더 사랑했습니까? <laughs> 당연히 묻히고 싶은 곳을 사랑했겠죠, 그죠? 그래서 그 고향에 대한 그 생각이라든지 그 유언을 보면 윤이상의 중심에 있는 그 생각들을 아주 찬찬하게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불편하다는 그 감정이 들어서 제가 너무 이해하지 못해서 이런 건가 하고 사실은 좀 마, 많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불편한 감정을 이중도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들어서 들으면서 이게 왜 제가 불편한 느낌을 가졌는가를 조금 이렇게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다행스럽고 고맙고 또 수업 듣는 내내 행복했습니다. 행복하고 그리고 강의 수준도 굉장히 알차고 수준 높고 그렇게 됨으로써 저희가 윤이상 선생님에 대해서 기존에 알고 있던 것보다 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고 그분이 얼마나 통영을 사랑했는지 거기에 대해서 깊게 알 수 있게 돼서 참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아, 윤이상 선생님의 작품은 다들 어렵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아마 윤이상 선생님은 그 음악적인, 동양적인, 한국적인 작품을 어, 승화를 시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서양 문학과, 서양 그 음악과 함께 거기에서 선생님의 어, 어린 시절, 그러니까 통영의 시절이 아주 많이 반영된 작품들이 많습니다. 오늘 여기에 얼마나 통영의 문화예술의 깊이가 있고 윤이상 선생님이 얼마나 그것을 담아냈는지 이분들께 함께 이렇게 숨 쉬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주제도서는 윤이상 루이제 리엔저의 윤이상 상처 입은 용입니다. 윤이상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국이 낳은 걸출한 세계적 음악가라는 사실과 함께 동베를린 사건이라는 거대한 간첩 조작 사건을 어렵지 않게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윤이상의 음악과 삶, 그리고 그를 둘러싼 사건의 실체를 제대로 아는 이들은 얼마 없습니다. 이 책은 피상적으로만 알고 있던 윤이상의 음악과 생애에 대한 전모를 밝히고 있는 대담 형식의 자전적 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도서관 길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통영도서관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일월 일일 충무시립도서관으로 개관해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전국 도서관 운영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등 지역정보 및 문화센터의 기능을 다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